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아, 찾으신 줄 알고 같이 봉독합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만 시집갈지니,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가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민수기 마지막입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이 끝인데 오늘 마지막 장으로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뭘 어떻게 할 거냐. 먼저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어떻게 관계를 형성을 할 거냐. 그래서 제사 제도를 말씀하셨고 절기를 말씀하셨고 또 그들이 가서 땅을 어떻게 나눌 거냐. 그리고 도피성, 그리고 그들이 또 레위지파가 하나님의 영적인 일을 맡아서 해라. 그래서 거기에서 제사장도 대제사장도 나오고 성막에서 일하는 또 레위인들도 정했고, 그래서 이들은 세상의 일을 하지 않는 대신 하나님이 직접 음, 그들에게 어, 먹을 걸 또 뭘 제공해 주시는데 하나님은 십일조를 통해서 먹을 걸 제공해 주셨고, 또 나가서 어, 그들이 사는 삶은 어떻게 될 거냐. 각 지파가 어, 분배받은 땅에서 레위인들이 살 수 있도록 그 땅 또 땅 분배도 주님이 말씀을 하셨다. 그렇게 지금까지 이런 문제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오늘 여기 본문은 삼십육 장 마지막 장으로서 하나의 지금 이 지파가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제기하고 있던 딸 민수기 이십칠 장에 보게 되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오는데 그 딸들이 어, 가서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도 죽고 없다. 집안에 남자도 없다. 딸들만 있다. 그게 당시에 상속법에 의하면 딸들은 상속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들만 상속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은 문제가 심각해진 거예요. 아버지도 돌아가셨지. 거기에다가 아들이 없으니까 상속받을 길이 없으니까 이 집은 잘못하면 아무 땅도 먹을 것도 아무것도 분배받지 못하고 쫄딱 굶어 죽을 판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딸들이 가서 모세에게 요청을 하죠. 우리는 이런 상황인데 딸들한테도 재산 상속해 주라. 그것을 요청하게 되고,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듣고 합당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이 딸들에게도 상속해 주라 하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이 딸들도 상속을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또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냐? 이번에는 이제 그 지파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 앞부분에 민수기 이십칠 장에서는 딸들 그 집안의 문제, 문제였지만 이번에는 이제 그 지파의 문제가 생겼는데 그 지파에게 무슨 지파냐? 그 지파가 이제 요셉 자손의 지파였는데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딸들에게 상속해 달라 해서 상속해 줬는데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근데 요셉의 자손 후손들이 또 이 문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그래요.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지휘관들 앞에 나왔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를 하느냐? 만약에 이들이 다른 지파의 남자들과 결혼을 하게 되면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이 자동으로 다른 지파로 옮겨가게 된다. 이거 안 되지 않느냐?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는 거예요. 다른 지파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설명하는 것이 다른 지파로 시집 가는 것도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 그게 재산이 같이 그쪽으로 딸려가니까. 또 하나는 이제 사 절에 보니까 희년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 이스라엘에는 칠 년이 일곱 번 돌아오는 그 다음 해를 희년, 오십 년째 희년이라고 합니다. 희년이 되면요, 사람도 땅도 원래 주인에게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도 희년이 되면은 전부 자유의 몸으로 돌아와요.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려워서 땅을 팔았습니다. 근데 그것도 희년이 되면은 본래 다 주인에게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아들이 없는 이 집이 다른 지파에게, 다른 지파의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러면 그 기업이 오십 년째 되게 되면은 자동으로 그 딸이 속해 있는 그 지파로 갈 것이 아니냐. 그러면 우리 지파는 기업이 삭감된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이 지파로서는 문제가 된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 발생한 건 아니었지만 이런 문제는 앞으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였고 지파 간에 심각한 분쟁이 생길 수 있는 요지도 생겼던 겁니다. 이 문제는 요셉 지파만, 요셉 자손의 후손 므낫세 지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지파들도 얼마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살다가 보면 꼭 남자가 아들이 없고 딸만 있는 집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가 심각했고 이 문제를 들고 나와서 이제 모세에게 요청을 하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문제 좀 해결해 달라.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만일 여자가 어려운 그 처지여서 땅을 팔았다. 이런 걸 지금 가정에서 말한 게 지금 희년 문제거든요. 오십 년째가 되면은 이 여자가 팔았는데 그리고 딴 데 시집을 갔어요. 그러고 나서 오십 년째가 되면 여자가 속한 그쪽으로 따라가게 될 거니, 그렇게 되면은 어, 우리 지파에게 분배된 땅이 다른 지파로 가게 된다. 이 문제 해결해 달라. 그 문제를 말합니다. 그게 당시에 지파에게 분배된 땅은요, 지파의 생존권이 걸린 문제였기 때문에 삶의 터전이었고 다른 지파로 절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허락하지 않았지만 이들 자신들도 다른 지파로 넘어가는 거 허락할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만큼은 막아달라 하고 요청하는 게 바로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내용입니다. 이것만큼은 막아줘야 되지 않겠느냐 하고 므낫세 자손이 모세에게 와서 간청을 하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랬더니 오 절과 구 절에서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 여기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보게 되면은 모세는 아마 하나님께 기도를 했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가 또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전해줍니다. 이게 오 절이에요. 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요셉 지파가 말했던 그 말이 옳다 하고 일단 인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느냐? 슬로브핫의 딸은 다른 지파로 시집가면 안 되고 반드시 같은 지파의 남자와 결혼하라. 여기서 내린 결론이 그거예요. 다른 지파로 시집 안 가면 되지 않겠느냐. 그렇다고 시집 그 재산 지키겠다고 결혼 안 할 수는 없고, 그러면은 그 같은 지파의 남자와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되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결론을 내려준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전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같은 지파, 같은 족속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은 이게 집 재산이 다른 지파로 옮겨갈 일도 없다. 칠 절에 보니까 그래요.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문제될 것이 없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일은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는 모든 지파에게 이런 일은 적용이 된다 하는 것들이 팔 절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되면 각 조상의 기업들을 그 지파가 잘 보존하게 될 것이다 하는 내용이 팔 절과 구 절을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옳은 이런 결정은 오늘날 우리에게 뭘 생각하게 만드느냐?
오늘 이 문제는요, 지금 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뭘 우리가 지켜야 되고 뭘 우리가 양보를 해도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뭘 해야 되느냐? 지금 이 여자는, 이 지파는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사실 결혼의 제약을 받았습니다. 개인의 사랑도 중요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그 지파의 그 지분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가 결혼할 때도 어떻게 할 거냐? 성도들 또 우리 또 사람들 뭐 사람 만나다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앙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뭘 지켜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다면 분명 재고되는 게 옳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 물론 뭐 이미 결혼한 사람들이야 뭐 물를 수는 없고, 그렇지만 우리가 앞으로 결혼할 사람들은 이 본문을 생각하면서 한 번 정도 생각해 보는 게 좋겠다. 과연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과연 내가 양보할 수 있는 게 뭔가, 내가 꼭 그리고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여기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어떻게 했느냐? 십 절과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게 되면은 슬로브핫의 딸들이 어떻게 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했다 하고 십 절에 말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럼 뭐 어떻게 했다는 얘기냐? 십일 절에 보니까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했다 그럽니다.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했다. 자, 숙부의 아들이면은 사촌간입니다. 직계 가족이에요. 물론 요즘으로 치면은 말이 안 되죠. 요즘 우리는 팔 촌 이내에 결혼 금지되어 있잖아요. 팔 촌 이내에 결혼 금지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금지되는 게 뭐냐? 유전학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아무래도 가까운 가족관계, 친족관계면은 이게 유전관계도 이게 문제가 돼서 그런 것들이 다음에 또 이 세가 태어나게 되면은 어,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팔 촌 이내를 금하고 있고, 또 전통적인 가족 질서 차원에서도 팔 촌 안에 금, 결혼을 하게 되면은 막 족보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금하고 있지만 옛날에는 금하지 않았어요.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옛날에는 사촌 간에도 문제될 게 없었는 게 유전학적으로는 문제가 안 됐어요. 뭐 가족적으로 질서 이런 문제는 좀 될 수 있었지만 유전학적으로는 문제가 안 됐기 때문에 옛날에는 사촌과 결혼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궁리해낸 게 뭐냐? 숙부의 아들과 결혼을 했다. 그게 직계 가족이죠. 그래서 이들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는 것을 막았다 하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고대 사회에서는 이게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가능했고, 슬로브핫의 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이 문제를 잘 풀어나갔던 그런 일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은 세상과 동떨어진 곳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이 아니다 하는 것들. 우리 인생과는 상관없이 예배만 받으시는 하나님은 아니다. 우리가 현실 속에서 부딪혀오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이런 일들도 하나님은 분명히 개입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가까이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 현실 속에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 믿음의 삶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것이냐. 결혼의 문제도 그렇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이냐 하는 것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